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예전에는 일하는 게 즐거웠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신나고 성과를 낼 때마다 자신감이 차올랐죠. 하지만 요즘은 뭔가 달라졌습니다. 회사에서는 여전히 일을 잘하지만 예전 같은 성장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열정은 줄고 책임은 늘고 무언가 계속 제자리를 맴도는 느낌이 듭니다. 그만두자니 두렵고 버티자니 답답합니다. 가정, 아이들, 대출, 노후까지 생각하면 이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벅찹니다. 이게 바로 40대 직장인이 맞닥뜨리는 커리어의 정체기입니다. 마치 오르막을 힘껏 올라왔는데 갑자기 평지에 멈춰 선 것 같은 순간이죠. 주변을 보면 후배들은 빠르게 성장하고 동기 중 몇몇은 이직이나 창업으로 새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들을 보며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스칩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죠. 책임은 무겁고 선택의 폭은 좁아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건 멈춤이 아닙니다. 사실은 방향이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20대와 30대의 커리어는 속도의 싸움이었습니다. 누가 더 빨리 성장하느냐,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오르느냐가 중요했죠. 하지만 40대 이후의 커리어는 방향의 싸움입니다. 이제는 얼마나 멀리 가느냐보다 어디로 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질문은 이런 겁니다. 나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까? 내가 진짜 잘하는 일은 무엇일까? 그리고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나다울까? 이 질문에 답하지 않으면 커리어의 평지는 점점 늪이 됩니다. 몸은 움직이는데 마음은 가라앉고 시간은 흘러가는데 성장은 멈춘 것 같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두 번째 곡선입니다. 하버드대 교수 찰스 핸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에는 두 번째 곡선이 필요하다. 첫 번째 곡선이 정점에 오르기 전에 새로운 곡선을 하나 더 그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곡선은 꼭 회사 밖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의 자리 안에서도 충분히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팀의 성과보다 후배의 성장을 중심에 두어보세요. 익숙한 일을 내려놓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자원해보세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경험을 글이나 강연으로 나누어 보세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조직의 톱니다 바퀴가 아니라 자신만의 브랜드로 다시 서게 됩니다. 내가 이 일을 왜 하는가를 되찾는 순간이기도 하죠. 물론 회사 밖의 세상에서도 새로운 기회가 있습니다. 퇴근 후 공부, 글쓰기, 사이드 프로젝트, 멘토링, 유튜브. 이런 활동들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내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회사에서는 직책으로 불리지만 세상에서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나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커리어의 정체는 결국 직장인으로서의 나와 사람으로서의 나가 분리된 결과입니다. 둘을 다시 연결할 때 우리는 다시 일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자동차도 장거리 운전 중에는 휴식 구간이 필요합니다.
엔진을 식히고 연료를 채워야 다시 달릴 수 있죠. 커리어의 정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엔진이 꺼진 게 아니라 재정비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당신이 멈춘 게 아니라 다시 달리기 위해 숨 고르는 순간입니다. 이 시기를 잘 통과하면 커리어는 더 단단해지고 인생의 다음 챕터가 열립니다. 40대는 결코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 지금은 단지 인생의 중간 점검 시기일 뿐입니다. 조금만 시야를 넓히면 세상은 여전히 배우고 시도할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시기를 잘 지나면 50대에는 커리어의 자유를, 60대에는 일의 즐거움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정체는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방향 전환의 신호입니다. 속도를 바꾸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면 됩니다. 멈춘 것 같지만 사실은 다시 시작되는 시점. 그게 바로 40대입니다.